자, 여기 지금 도쿄돔이에요. 다행히 제가 구한 티켓이 한국 응원단 한가운데여서 뭐 한 이삼백 명밖에 안 되지만 뭐 앞에 심수창이나 뭐 유희관 선수도 있고 재밌게 보고 있는데, 문제는 뭐냐면 지금 지고 있다는 거죠. 예, 지금 다빈이라고 동상인데 마침 이제 사업을 하는 애라서 뭐 파리도 가고 영국도 가고 이제 마침 이번에 또 더블유비씨 맞춰서 일본에 또 사업 때문에 온다고 해가지고 오늘 사실 공항에서 만나서 같은 비행기를 타고 왔거든요. 티켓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저도 겨우 구했고 어, 오십오만 원에 구했습니다. 근데 티켓이 뭐 백만 원이 넘어도 못 구하는 상황이고, 아니 티켓 자체가 없어요. 백만 원이 넘어도 뭐 다빈이는 살 수 있었죠. 다빈이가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경기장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, 그래서 제가 이제 제 티켓으로 와서 한 일 이닝이라도 앉아서 봐라 시합을. 그리고 이제 숙소 가서 뭐 있던지 해, 해라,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죠. 그래서 지금 다빈이가 들어갔어요. 같이 온 동생이 경기장 들어가게 하는 게 당연히 맞고, 저도 마음이 다빈이가 못 들어가면 너무 불편하니까 어, 야구 끝나면 이제 그 동생이랑 일본 맛있는 음식 먹어야죠. 먹으면서 뭐 술 한잔 할 수도 있고. 예. 오, 좋아. 야, 홈런이야? 나이스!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야, 지금 홈런 쳤어! 야, 지금 홈런 쳤는데 너 지금 나왔어? 이씨. 야, 너 이거 보고 나오지. 너도 운 더럽게 없다 진짜. 나 지금, 나 지금 네이버 중계하는데 홈런 딱 넘어가고서 갑자기 너한테 전화 오길래 야, 다빈이가 보고 전화했나 했는데. 어, 일로 와, 앉아봐.
형 빨리 들어가서 보세요.
아니야, 아니야. 이제 라이브 방송을 좀 하긴 해야 되는데 한국 사람이 좀, 한국 사람도 그런 거 있잖아. 좀 뭐 불편하는 거라 갖고 그냥 여기서 라방하다가 칠에 들어갈.
불편해하죠.
아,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, 티켓이 진짜 구하기 힘들어서 다빈이가 티켓을 못 구했어요. 이게 돈이 문제가 아니라 티켓이 없거든요. 저도 삼 회 말부터 봤는데 와서 보다가 아, 이게 사실 이거 느낌을 그래도 다빈이가 여기까지 왔는데, 물론 다빈이는 사업 때문에 겸사겸사 온 거지만 제가 나와서 티켓을 주고 들어가서 한 일 이닝만 보고 나오라고 해서 전 여기서 라방을 키고 기다리고 있다가 다빈이 일 이닝만 보고 나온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이번이 왜 최상이냐면 한국 그 아이피 주소로 예매 사이트 접속이 안 됐어요. 그러니까 일본 애들이 한국 응원단 많이 오면 짜증나니까 그냥 안 받아버린 거야. 그게 가능한가 봐요. 그 있잖아. 뭐 누구야 걔. 뭐, 뭐 있잖아. 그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그 이종범 딸이랑 결혼하네. 뭐 이런 애를 지금 내야지. 점수 주면 안 되는데.
오승,
하이.
오승.
이게 뭐지? 모르겠어. 안표상이면 좋을 것 같아요.
이정범이랑 결혼했던 게
아,
아,
고우석이.
아, 아, 한국 분이셨구나.
고우석이, 어, 저, 한국 분이셨구나. 어, 어, 이게, 이게.
아, 고, 아, 고우석이. 아,
여러분 제가 한국 분을 만났습니다. 여기. 아, 엘지 팬이시군요. 이거는 찍어도 되죠? 정우영의 팬이신 거군요.
팬이 아니고 정우영의 장인어른이요.
아, 진짜요?
어, 리얼이요? 그래서 고우석을 딱 얘기하셨구나. 사실 이렇게 나이가 있으신 분이 고우석을 알기가 쉽지 않거든.
아.
근데 잠깐만요. 정우영 선수를 통해서도 구할 수가 없을 정도로 티켓이 이게 안 된 거죠, 그렇죠?
아니요, 정우영이 안 통해서 가는데
예. 아, 근데 보니까 제가 구한 자리 앞자리에 그 심수창 선수랑 유희관 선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가 물어봤어요. 아니, 심수창, 유희관 선수는 가운데나 좋은 자리 가야 되지 않냐 했더니 티켓을 일본에서 안 줘가지고 그냥 케이비오에서 준 뭐 삼백 장인가 백오십 장인가 그냥 그거 받아서, 예, 그거 받아서 왔다 그러더라고요.
백오십 장.
그러니까 진짜 치사하게 일본 놈들이 티켓을 안 줬어, 케이비오한테.
내가요.
예. 아니, 인간적으로 우리나라에서 해도 일본 응원단한테 적어도 한 뭐 오백 장, 천 장 티켓 주잖아요. 이제 진짜 뭐 백오십 장밖에 안 주고 진짜 졸라 치사해. 어. 여러분 지금 정우영님의 장인 어른분이십니다.
그렇지.
엘지의 정우영 선수의 장우, 장인 어른분도 백만 원을 주고 티켓 사서 오실 정도로 일본 놈들이 티켓을, 이 치사한 놈들이 어 지금 유명 프로야구 선수의 장인 어른들 <laughs> 모델 같은 선수. 아, 잘생겼, 잘생겼죠. 예.
우영이는 성공할 거예요.
아,
굉장히 자제력 있고 자기 관리를 굉장히 잘해.
굉장히 잘하고 장인 어른분이 보셔도 마인드가 된 선수다.
그럼 우영이는 이래 보면 참 나이가 그 적은 놈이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고 하는 게
어, 네. 어, 되게 그 기특하다. 어.
기트가 정도가 아니고 내하고 비교를 해봤어요.
그러니까 이렇게 프로야구 선수로도 성공하고 이렇게 하고 있겠죠? 그러니까 사실 어.
형 잠시만요. 무사말로요.
지금 무사 말로라는데요.
무사말로요.
저희가 치, 저희가 수비 같이
<laughs>
우리가 치고 있어요.
네.
지금 망하기 일보 직전입니다. 잠시 좀, 좀 보시죠.
<laughs>
같이 보시죠. 어, 왜 고우석 안 나오는 거야? 뭐 부상이야? 어?
아니 저번에 그 뭐 좀 몸이 안 좋다 했는데
아, 그러니까 진짜 몸이 안 좋나 봐. 왜냐면 안 나올 이유가 없거든.
감독님이 워낙에 판단이 좋으신 분이라서 그런 건 믿고 맡기는 것이 좋겠고
아. 아, 근데 그러면 야구 관계자분들이랑도 좀 이렇게 좀 친분이, 아, 그런 거 없어요?
전혀 관계없어요. 나는 아무
아, 내 아버님 어떻게 해요? 아, 됐다. 투쓰리다.
아, 투수이고 어떻게 야구를 끝까지 봐야지.
아, 그렇죠. 아, 여기서 점수 더 내주면은 안 될 것 같은데.
지금 이제 육 회 말인데 뭘, 아유, 괜찮아요.
이제 이렇게 말이니까 뭐 아직은 많이.
야구는 구 회 말 투아웃부터인데 그 정도 갖고야 뭐.
그렇죠. 구회 말 투아웃부터니까. 혼자 오신 건가요? 아니면 친 지인분이랑 같이?
우리 식구들 다 왔죠.
아, 다 왔어요? 제가 잘 몰라서 근데 그 손주분이 있으신가요?
어, 나 그, 아직 결혼 안 했는데, 나.
아직은 아직은 아, 아직 결혼 안 했다고요?
예. 아, 결혼을 한다고 그러길래 허락은 그렇게 알았다 해라.
아, 아 결혼, 아, 알아 했는데 아직 결혼식 안 했군요. 아, 그리고 아니, 장인 어른은 아니고 이제 예비 장인 어른. 네, 아, 잘못하다가 큰 잘못된 정보를 전달할 뻔했습니다.
우영이 나올 때 들어가야 돼.
어, 빨리 빨리 들어오시죠, 들어오시죠.
우영이 나와.
네, 들어오시죠, 들어오시죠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
안녕!
안녕.